Hola. 안녕하세요. 활과 배우는 톡톡 스페인어. 저는 스페인어 수업하는 활입니다. 오늘 동사의 숲 첫 번째 동사는 동사의 숲으로 들어간다 라는 의미에서 entrar 동사를 알아보겠습니다. Entrar는 들어가다 라는 스페인어 동사죠. Entrar en bosque de verbos, 동사의 숲으로 들어가다 라는 의미에서 첫 번째 동사를 골라봤습니다. Entrar 동사는 어, 이렇게 변형이 어렵지는 않아요. 그죠? Entrar 동사는 다 규칙 변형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우리 한번 규칙 변형도 익힐 겸 entrar 동사의 변형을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부터 보면요. Ar 동사니까요. Entro, entras, entra, entramos, entráis, entran. 가까운 과거 같은 경우는 he, has, ha, hemos, habéis, han, entrado. Entrar의 과거 분사 entrado 붙여주면 되겠죠. 불완료 과거 haba, habas 붙여주면 되죠. Entraba, entrabas, entraba, entrábamos, entrabais, entraban. 단순 과거 마찬가지로 규칙입니다. Entré, entraste, entró, entramos, entrasteis, entraron. 접속법 현재까지 한번 볼까요? Ar 동사니까 er처럼 바뀌죠. 그래서 entré, entres, entré, entremos, entréis, entren 이렇게 되네요. 변형은 어렵지 않습니다. Entrar의 쓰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Entrar의 의미는 entrar 어떤 어떤 장소에 들어가다 라고 쓰이죠. 그래서 보통은 entrar en 하고 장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entrar en casa, entrar en la oficina, entrar en 어디 이렇게 장소가 나오죠. 여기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이 어 entrar en을 쓰는 경우도 있고 entrar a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 뭐가 맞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둘 다 사실 다 쓴다고 보시면 돼요. 스페인에서는 entrar en 이라고 쓰는 게 일반적이고요. 우리 남미 쪽에서는 또 entrar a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그냥 같이 써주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두 번째 의미는 어떤 공간에 뭔가 물건을 넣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예문을 보면 No entran más libros en la estantería. 책장에 더 많은 책이, 더 이상 책이 들어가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들어가다 라는, 이때 들어가다 라는 의미는 어느 공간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떤 공간에 무언가 물건을 채워 넣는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아까하고 다르게 어느 장소로 들어가는 게 아닌 상태에서는 우리 이때는 항상 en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entrar a 동사 원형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동사로 들어간다. 결국 그 동사로 들어간다는 말은 그 동사를 시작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entro a trabajar a las nueve 하면 나는 아홉 시에 일하러 들어간다. 이 뜻은 일을 아홉 시에 시작한다. 그 동사를 시작한다. 그 동사로 들어간다. 개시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세 개의 의미를 알아두세요. 어떤 장소로 들어가는 것, 어떤 물건이나 이런 것을 어느 공간에 들어가게 하는 것, 그 다음에 동작을 시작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 크게 세 가지 의미로 쓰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entrar 동사로 우리 자주 쓰는 표현 두 가지만 알아볼게요. Entrar en acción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행동으로 들어가다. 어떤 의미일 것 같으세요? 네, 행동을 시작하다, 개시하다 이런 뜻이겠죠. Es hora de entrar en acción 이러면 이제 행동할 시간이야 이런 뜻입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이제 행동할 시간이야. Es hora de entrar en acción, 행동으로 들어가다 라고 씁니다. 두 번째 표현 되게 재밌는 표현인데요. Entrar en razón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Razón이 이유죠. 그죠? 그래서 이유 안으로 들어가다 이 뜻은 뭐냐 하면요. 정신을 차리다 이거예요. Entra en razón. 야, 정신 차려! 이렇게 명령으로 쓰면 정신 차려 이겁니다. 허황된 생각을 하다가 드디어 이유로, 이유 있는 곳으로 들어가는 거죠. 정신을 차리다. 이 표현도 굉장히 재밌게 쓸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entrar en acción, 뭔가 행동을 개시하다. Entrar en razón, 정신을 차리다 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 두 개의 표현도 함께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entrar의 명사 형태를 볼까요? Entrar의 명사 형태는 entrada죠. Entrada는 어떤 장소의 입구도 되고요. 또 우리 입장권도 entrada라고 얘기하죠. Billete하고 구별하셔야 돼요. 뭐 차표 같은 경우는 우리가 billete라고 하는데 어떤 공연을 보거나 이럴 때는 entrada, 입장권을 씁니다. Entrada하고 우리 짝을 이루어서 쓸 수 있는 게 salida잖아요. 그래서 entrar, salir, 들어가다 나가다 이렇게 짝을 이루는 단어인데 명사에서도 entrada, salida, 입구, 출구 이렇게 우리 쓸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새해 인사나 이런 거 할 때 Que tenga muy buena entrada del dos mil veintitrés 이런 식으로 써요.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에 아주 좋은 시작, 입구를 가지기를 이런 뜻이에요. 스페인 친구들이 새해 인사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또 외워두시면 좋겠네요. 동사의 숲 첫 번째 동사는 아주 쉬운 약간 프롤로그 같은 동사를 가볍게 만나봤습니다. Entrar 동사입니다. 동사의 숲으로 들어오는 것을 기념하면서 우리 entrar 동사 알아봤습니다. Entrar 동사 변형, 규칙 변형을 한번 다시 정리한다고 생각하고 변형을 한번 눈으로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entrar 동사의 쓰임에 대해서도 알아두세요. 장소로 들어가는 것도 되고 물건을 어디에 넣다라는 것도 되고 어떤 동사를 시작하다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Entrar 동사로 쓰는 두 개의 주요 표현도 우리 알아봤어요. 그죠? Entrar en acción, entrar en razón. 각자의 뜻이 무엇인지도 한번 다시 정리해 보세요. Entrar의 동사 형태가 아닌 명사 형태도 우리 익혀보면 좋겠죠? 그래서 entrada 우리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입구, 입장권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우리 entrada라는 단어도 동사와 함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Espero que tenga muy buena entrada del Bosque de verbos. 바라건대 동사의 숲으로의 아주 좋은 시작, 좋은 입구를 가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동사의 숲으로 들어왔으니 다음 시간부터 숲을 다양한 동사와 함께 본격적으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Hasta luego.